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저는 쉬는 날이어서 노는 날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노느니 돈을 벌어야겠다 싶어서 쿠팡 플렉스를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저께 신청해서 오늘 업무 배정을 받았어요. 심야 배송. 그래서 지금 캠프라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엄청 어둡네요. 캠프에 가고 있습니다. 완전 무자. <laughs> 다 할 수 있겠죠? 처음 해보는 건데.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 짐도 싹 다 뺐어요. 트렁크 거기에 제가 낚시를 좋아해서 낚싯대를 항상 들고 다녔거든요. 언제 어디서든 낚시가 하고 싶으면 바로 할 수 있게 낚싯대를 뺐습니다. <laughs> 그래서 만약에 이따가 배송 끝나고 낚시가 하고 싶어도 낚시를 할 수 없어요. 두둥. 아무튼 그래서 지금 쿠팡 플렉스를 하러 캠프에 가고 있습니다. 저 도착했어요. <laughs> 그래서 1층에서 대기 중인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여기에 막 캠프가 되게 이것저것 여러 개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할 수 있겠지? 두근두근. 이런 뭐라 그래야 되지? 새로운 일? 아무튼 이걸 처음 해봐요. 이런 택배 관련 일을 처음 해봐서 기대됩니다. <laughs> 차가 엄청 많아요.
401B, 404, 406B, 13이에요.
알겠네요. 150 남은 내가 할게요.
라우터 어디 드릴까요? 39개.
개,
아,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39개 라우터가 310 폼이에요.
그쪽은 여기가 아니에요?
저기는 캠프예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거기 말씀해주신 대로 주세요.
어딘지 아세요?
네, 알아요.
운동도 있고 여기 바로 옆에 있고 그다음에
네.
서원이 어제 그거 새벽 해주셔야 돼요.
그나마 괜찮거든요.
아니면 그 개인적으로 이렇게 누르시면은
아, 그럼 그걸로 주세요.
처음 혼자 하시는 거죠?
네.
네, 사라지는 게 아니라서.
39개 좀 많을까요?
저 아직 개념이 <laughs> 없어가지고,
아, 뭐 프로모션은 없으시죠?
네. 물량을 할당을
그 뭐 첫 배송 뭐 있었던 것 같은데,
몇 개 이상 이런 거는 없어요?
그거를 제가 제대로 못 봤어요.
만약에 서원님이 안 오셨다 하시면은 저희가 그 물량 받아놨는데 그게
그거 한번 문자 한번 보시겠어요?
문자요?
남는 거죠.
네, 그거 프로모션.
어, 1구역인지 2구역인지 까먹었어. 그래, 싫어. 아니, C고. 저거 되게 있네. 응, 해야겠던 것 같긴 한데.
또 훈련하는 여러분들 성공이 되고. 자, 그다음에 이제 저는 반대로 상훈이가 보이는 걸 깎아요. 생각했을 때 보이는 머리를 앞에 보이는 노래를 깎아요. 상훈이가 이렇게 힘 넣었다가 다시 올라가고. 자, 두 번째, 고개를 3시 방향으로 깎아요. 3시 방향 공을 머리로 돌리고 돌리고 나가면 되지.
손이 잘 안 가네.
오케이. 그렇게 일단 사진 찍을 거고. 두 번째.
에헤. 헤헤.
다 실었다. 짜잔. 헤헤. 지금 짐을 다 실었어요. 저 이제 오늘 처음 한다고 엄청 친절하시더라고요. 엄청 친절하게 막 다 알려주고, 그래서 걱정 엄청 많이 했는데 엄청 친절하게 다 알려주셔서 조금 정리를 해서 했던 것 같아요. 1시부터 시작인데 지금 1시 20, 이거 내가 다 가려버렸네? 지금 25분이에요. 이제 출발하면 되는데 처음 한다고 프로모션이 없나 봐요. 이거 있어야 된다던데. 그래서 30개? 30개? 그거 받았어요. 약간 빡세지 않은 구역이라고 말씀을 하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초보 코스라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알았다고 했어요. 조기 퇴근하는 거 아니야? <laughs> 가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4시 됐는데 배송 업무가 끝났어요. 근데 하나가 남았어. <laughs> 아니, 4군데 남았는데 물건이 5개가 있는 거예요. 너무 무섭잖아. 그래서요, 일단은 나머지 4개부터 다 배송을 하고, 그리고 남은 1개가 뭔지 진상 파악을 해보자 하고 마지막 배송하고 했는데 하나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카톡으로. 혹시 제가 다른 분 걸 가져온 걸까요? 아니면 그냥 바로 다시 배달하면 되는 거니까. 다행히 다른 분 걸 가져온 건 아니고 한 집에 2개짜리가 있었는데 제가 하나만 갖다 놨나 봐요. 근데 제일 무거운 게 남았네. <laughs> 오늘 이거 하고 끝 끝! 2시간 걸린 것 같아요. 배달만. 좀 더 해도 되겠는데요? 그죠? 전 마지막 배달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2일차라고 해야 되나? 2일차는 아니에요. 같은 날이니까. 두 번째, 2회차. 어저께 30개가, 아, 어저께가 아니라 새벽에 30개가 아니라 25개를 했더라고요.
돈이 너무 안 돼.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돈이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더 많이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어제 일찍 끝나서. 나는 그거 해야겠다. 저는 어제 회수한 프레시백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제 할당 물품을 못 찾고 있어요. 305A 저건가? 와. <laughs> 너무 힘들어. 어제랑 차원이 달라요. 새벽이랑 차원이 달라요. 약간 새벽에는 분류가 잘 돼 있었는데 지금 분류가 하나도 안 돼 있어가지고 하나도 안 돼 있는 건 아니야. 분류가 4분의 1만 돼 있어서 조각 모음을 하러 돌아다녀야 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짐이 너무 많아. <laughs> 부피가 엄청 커 다. 가보겠습니다. 지금 몇 시냐면 12시 30분이에요. 여기서 2시간이나 있었어. 빨리 갈게요. 네, 쓰레기차가 돼버렸네. 세 번째. 107, 107인가? 7.
중요한 건 아직 엄청 빡세네요. 지금 세 번째 왔는데 장갑 샀어요. 너무 아파서 오는 길에 사서 뚫었어요. 리폼했어요. <laughs> 이제 세 번째 배송을 갑니다. 화이팅! 오늘의 세 번째 배송지 도착. <laughs> 하루 종일 배송만 하네요. 아무튼 도착하였습니다. 여긴 또 어떤 곳인가. 아파트인데 얼른 돌리고 집에 갈래요. 목표는 10시. 파이팅! 엄청 또 가득 차 있습니다. 와, 끝났어요. 진짜 10시 딱 커트라인 한 느낌? 지금 몇 시야? 와우. 안 보이네. 지금 다 끝내고 오니까 9시 59분. 다 끝내고 차에 앉으니까. 근데 오류가 나갖고 그거 처리하느라고 조금 늦게 출발할 것 같아요.